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일일 주식 매니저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어, 시장이 굉장히 크게 하락이 나오는 모습이었습니다. 전일 미 증시 흐름 체크와 코스피, 코스닥 투자 전략, 그리고 지수 흐름 및 수급 동향 한번 파악해보고 소개해드렸던 종목들의 주요 지지라인, 그리고 뉴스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전일 미 증시 흐름입니다. 선물 옵션 만기 quadruple witching day로 주요 기술주들의 불안한 모습이 지속된 점이 증시에 부담으로 작용하는 모습입니다. 주요 기술주 콜옵션 매수 거래가 과도했다는 지적이 제기되고 있는 가운데 파생상품 거래 청산 등의 변동성 우려가 커지는 모습입니다. 애플, 페이스북, 아마존, 알파벳, 마이크로소프트 등 주요 기술주들이 동반 하락하였고요. 다, 나, 다우지수, 나스닥 지수, 에스앤피 지수 모두 하락하였습니다. 지금 주요 지지라인으로 볼 수 있는 가격대가 이 구간대인데 이 구간 아래에서 지금 지수가 형성되고 있는 거는 에스앤피, 다우지수 모두 좋지 못합니다. 코스피 투자 전략입니다. 지금 이거는 이천이십 년도 유월 이후에 코스피 지수 흐름인데요. 현재 상승 추세가 계속해서 유지가 되고 있던 시장 흐름이지만 단기적으로 조정이 나오고 있는 흐름입니다. 금주 내에 추세가 유지될지 또는 이탈될지의 여부가 결정될 것으로 확인되는 자리이고, 금일은 기술적으로 이십일선 지지가 확인되고 있으나 현재 흐름이 이전까지의 흐름과는 조금 다른 모습입니다. 이렇게 하락이 나오고 다시 올라갈 수도 있지만 여기서 하락이 나온다면 추세선이 걸리는 자리이기 때문에 단기 추세가 하향으로 접어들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이천이십 년도 삼월 이후로 지속해서 상승해왔던 상승 추세가 깨질 수가 있다는 점을 알고 계셔야 됩니다. 개인 투자자들은 오늘, 어, 사백칠십일억을 순매수해 주었고, 외인, 기관, 어, 각기 다른 포지션을 가져가는 모습이었는데 오후장 들어서 이 외인과 기관이 모두 순매도로 쏟아내면서 지수가 급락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이천사백 포인트를 깨뜨리고 이천사백팔십구 포인트 내에서 마감하였습니다. 코스닥 투자 전략입니다. 역시 이천이십 년도 유월 이십, 유월 이후에 코스닥 지수에 대한 흐름입니다. 가파른 상승 추세가 유지되는 영역인데 이천십팔 년도 과거 매물대인 구백 포인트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현재 상당한 하락폭을 보이고 지지 여부가 중요한 구간대까지 하락을 해준 모습입니다. 이 구간에서 만약에 하락 추세로 접어들어서 이 구간을 깨뜨리고 육십일선까지 깨뜨리는 모습이 된다면 완연한 하락장이 올 수도 있는 모습이고, 지금은 단기 과열 구간이기 때문에 항상 매수를 조심해야 된다고 여러 차례 말씀드렸습니다. 개인 투자자들 오늘 사천사백오십억 혼자 순매수 해주었고, 개인 이외에 외인과 기관은 천오백억, 이천오백억의 순매도세를 보이며 지수 하락을 계속해서 이끌어내는 모습이었습니다. 이 구간에서 하락 이탈돼서 팔백오십 포인트 아래에서 지수가 하락 형성된다면 이천이십 년도 삼월 이후에 강하게 올라왔던 그 상승 추세가 이탈되는 여부가 확인이 될 수 있고요. 이 구간에서 꺾인다면 지금 지수 흐름은 단기적이 아니라 중장기적으로 또 하방으로 꺾일 수 있는 모습입니다. 뉴스 한 번만 체크해 보겠습니다. 달러원 환율, 어, 팔 개월 만에 천백오십 원대, 보수 잠룡들 기지개, 이건 정치 테마주에 관련된 이야기인데요. 에이치엘비, 삼형제 급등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원달러 환율 팔 개월 만에 천백오십 원대로 하락해서 이게 지금 팔 개월 만에 천백육십 원 아래로, 어, 마무리를 하는 모습인데요. 이 구간에서는 지금 뭐 계속해서 하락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구간이고 롱스톱에 대한 물량도 나왔다고 말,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뭐 단기적으로, 어, 하-, 환율이 좀 좋지 못한 모습이고, 환율이 떨어지면 기본적으로 외국인 투자자들, 어, 물량 들어올 수 있다는 점을 언급을 한번 드렸었는데요. 그리고 이제 보수 잠룡들 기지개, 원희룡 세력화 속 유승민 복귀 채비. 오늘 장중에, 어, 유승민 관련주로 분류되던 대신정보통신 굉장히 강한 모습 보였고요. 서한도 굉장히 강한 모습 보였습니다. 어, 지금 바닥 구간에서 주가가 형성되는 구간이기 때문에 한번 살펴볼 수 있을 영역이고, 뭐 이런 내용들이 있었고요. 에이치엘비 삼형제 급등, 리보세라닙, 네, 임상 삼상서 월등한 효과, 어, 금일 장중에 나왔던 이슈인데, 어, 강한 형성을 보였지만 장 마감 종가는 좋지 못했습니다. 다만 확인해 볼 거고요. 니콜라 창업자 사퇴했다. 어, 사기 논란이 있는데 이거 뭐 굴렸다고 하죠. 언덕에서 굴려가지고 했다고 하죠. 지금 보면은 한화솔루션, 엘지 화학 등 이제, 어, 니콜라에 투자했던 회사들이 급락을 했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뭐 바이든은 이제 그 트럼프와 대선 후보에 오른 지금 민주당 후보인데 뭐 이억 명이 사망했다고 말실수를 했죠. 이억 명은 지금 미국 인구가 삼억 조금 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사억이 안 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네, 이런 이슈가 있었고요. 관심주 한번 체크해 볼게요. 뉴로스, 디딤, 성창오토텍, 그리고 대신정보통신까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뉴로스입니다. 어, 뉴로스는 지속적으로 지금 매매할 수 있는 영역이 이 구간, 이 구간인데, 사실 지금 지수 흐름이 꺾이고 있지만 뭐 지수에 대비해서는 그래도 굉장히 지금 강한 이 구간을 지켜주고 있는 영역이고, 손절 라인은 제가 이제 확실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구간, 이 구간, 어, 이탈하게 된다면은 이 시가 삼천사백 원 구간, 이 구간 이탈하게 된다면 당장은 지금 매매하기가, 어, 지수 흐름이 좀 불안한 모습이 있기 때문에, 어, 참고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뉴로스, 디딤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디딤도 제가 이 구간에서 지금 매매를 계속 해줘야 되는 영역이다 말씀을 드렸었는데, 뭐 이 구간에서 추가 하락이 좀 강하게 나온 영역이고 거래량은 거의 없습니다. 거의 없는데 이 구간이 지금 뭐 매수는 받아볼 수 있지만 이 갭이 메워지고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조금 조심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지수 흐름이 마찬가지로 좋지 못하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매수한다면 짧게 이 퍼센트 내지 삼 퍼센트 정도 손절을 잡고 매매해야 될 것 같고, 절대로 이십일선 아래로 내려가서는, 어, 당장의 흐름이 좀 좋기는 어렵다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성창오토텍 어, 마찬가지로 이 구간, 지금 제가 매수를 한번 말씀드렸던 구간이 원래 이 구간이었었죠. 이 구간이고 이 구간까지인데 지금 마지막으로 나오는 이 구간은 이제 손절 라인입니다. 이 구간은 손절 라인. 이 구간에서 만약에 하락 이탈이 된다면, 지금 오늘은 지수가 많이 밀려서 좀 이렇게 떨어지는 모습이었는데 하락 이탈 된다면 단기적으로는 손절을 봐줘야 되는 것이 맞고요. 하지만 이게 나중에 올라온다면 올라올 때는 다시 매매를 해줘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지수가 흐름이 좋지 못한데 오늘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던 대신정보통신, 이 종목은 오늘 거래량이 역대 최대 수준으로 형성이 되었고, 어, 정치 테마주이기 때문에 정치 테마주는 원래 대선 이슈가 있기 일 년 전부터 이 년 전부터 계속해서 움직임이 많이 나오죠. 지금 레임덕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 부분도 있고 문재인 대통령에 대한 지지율이 좀 위협받고 있는 모습이 있기 때문에 저는 뭐 이 구간, 이 구간 아래로까지는 이제 내려오면 좀 안 될 것 같지만 좀 분할로는 매수를 담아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대부분의 시가총액 상수, 상위 종목들이, 어, 다, 다 하락했어요. 오늘 다 하락했고 하락 종목이 천 개가 넘고 이제 육백 개가 넘고 거의 세 배, 네 배, 뭐 다섯 배까지도 이렇게 차이가 나는 시장 흐름이었습니다. 좋지 못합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그 지수에 대한 영역인데 이 구간은 부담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구간은 부담이 되는 영역이고 여기를 돌파하는지 아니면 하락해서 이제 뭐 저항을 맞고 떨어지는지 계속 중요한 영역이다 말씀드렸는데 오늘 수급까지 너무 좋지 못했습니다. 수급까지 너무 좋지 못했기 때문에 코스닥에서 뭐 외국인 기관 둘 다 아주 미친 듯이 팔아댔습니다. 미친 듯이 팔아댔고 이 부분에서 좀 우려가 되는 부분이 있고요. 어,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좀 상승폭이 더 가파르진 않았기 때문에 좀 조심해보아도 저는 뭐 이천이백칠십 포인트까지 내려올 거라고 생각을 하지 않는데 만약에 이렇게 꺾인다면은 이것도 좀 조심해봐야 되는 영역입니다. 단기적으로 쌍봉 패턴, 쌍봉 패턴 생각해볼 수 있는 영역이고 지금 지수 흐름이 꺾이고 있는 모습인데 장중 지금 미국 지수도, 미국 지수도 좋지 못합니다. 선물 지수도 이 퍼센트, 일 퍼센트, 어, 다우존스 이제 미국 선물 지수가 이렇게 하락하는 모습인데 이것도 지금 상승 추세가, 어, 무뎌지는 영역이기 때문에 그리고 가파른 상승 추세였기 때문에 그만큼 조정이 나왔을 때 하락장을 경험해보지 못한 이 구간에서도 손절하시는 분들 많았을 겁니다. 이 구간에서도 그렇고 이 구간에서도 그렇고 뭐 이 구간은 뭐 잠깐 버티는 거였지만 이 구간 그리고 이제 앞으로 나올 이 구간이 얼마까지 떨어질지 모릅니다. 모르지만 이제 이십일선 위협하는 구간이라는 거 좀 좋지 않다고 말씀을 드리고 다시 회복하는 거 지켜보고 매매하는 게 조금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당장은 지금 매수를 하기보다 어 지금 인버스를 잡기도 어렵고 사실 이 구간에서 인버스를 잡았다면 뭐 베스트인 판단이었겠지만 지금 이 구간은 인버스를 잡기도 어렵고 육십일선에 대한 부분이 올라오면서 여기 지지를 받는지 아니면 이제 팔백오십 포인트 이 아래로 지수가 형성되는지 아마 내일 갭하락을 할 가능성이 높은데 미국장이 이렇게 지금 뭐 선물 자, 선물 흐름대로 마감이 된다면 좀 불안한 흐름이 어, 이어질 가능성이 높은데 굉장히 좀 조심해서 매매해야 되는 영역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지금 뭐 제가 말씀드린 거는 이제 대신정보통신으로 정치 테마주를 하나 좀 준비를 해봤는데 이거는 거래량이 역대 최대 수준으로 터져 있고 지금 당장 매매를 하라는 게 아닙니다. 근데 이제 내려왔을 때는 매매를 해보는 게 좀 맞다고 생각하고 좀 분할 매수 관점으로 이것도 접근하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 번씩 언급드렸던 종목들은 이제 초록뱀. 초록뱀은 뭐 지수 하락 대비해서 강한 모습이죠. 가로로 가는 것은 주가가 올랐는데 떨어지지 않고 가로로 가는 거, 횡보하는 것은 지금 이 구간에서도 누군가는 매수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 구간에서 누군가 매수하고 있다는 거고, 뉴로스도 그렇죠. 엑세스바이오도 이 구간에서 지금 이렇게 주가가 이렇게 횡보한다는 것은 이 구간에서 누군가가 사주고 있는 사람이 있는 겁니다. 그 엑세스바이오는 지금도 어, 볼린저 밴드에 대한 부분이 좀 수렴이 되고 있고 밴드폭이 굉장히 좁아져 있는 구간인데 이 구간에서 시세 한번 줄 수 있을 영역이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어, 이 구간도 좀 살펴봐야 된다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 흐름이 어, 좋지 못한 모습이기 때문에 정치 테마주 쪽으로 수급이 단기적으로 쏠릴 수 있는 모습인데 한번 살펴보면서 매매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좋은 전략들 가지고 수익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